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과 그의 십팔 명의 공동 피고인들은 조지아 이천이십 선거 전복 사건에서 다양한 형법을 위반한 혐의로 기소되었지만, 한 가지 범죄는 그들의 모든 위법 행위를 함께 묶습니다. 흔히 RICO라고 불리는 주법은 소위 범죄 기업을 대상으로 하는 동상의 연방 버전과 비슷합니다. 조지아의 법은 검사들이 조지아 주 밖에서 광범위한 범죄 행위를 저질렀지만 그들의 혐의에 대해서도 기소할 수 있습니다. 구십팔 페이지의 공소장에는 "기업은 조직원과 동료들이 기업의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공동의 목적을 위해 지속적인 단위로 기능하는 지속적인 조직을 구성했습니다." 라고 명시되어 있습니다. 기업은 조지아주의 다른 곳인 풀턴 카운티, 애리조나주, 미시간주, 네바다주, 뉴멕시코주, 펜실베이니아주, 위스콘신주를 포함하지만 이에 국한되지 않는 다른 주와 컬럼비아 지방에서 운영되었습니다. 라고 공무원들은 허위 기소장을 추가하고 있다. 기소장은 조지아 주의 선거인단 대체명표 조정 외에도 위스콘신, 애리조나 주와 다른 주에서 가짜 선거인단을 조직하려는 노력도 강조했습니다. 화이트와 다른 법률 전문가들은 윌리스가 트럼프와 그의 공동 피고인들에 대해 RICO를 사용하면 검찰이 혐의된 행위를 쉽게 자신들의 사건에 묶을 수 있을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나는 명백한 심리 없이 외부로 들어오는 것이 더 쉽기 때문에 재판에서 전략적 이익이 있다고 생각한다고 조지아주 변호사는 덧붙였다. 일곱 개월간의 재판 후 윌리스는 오만 명의 학생들이 있는 학군에서 주 전역의 기술 시험 점수가 오르기 시작한 이천일 년 초까지 행패를 부린 혐의로 기소된 십이 명의 피고인 중 십일 명에 대해 유죄 판결을 받았습니다. 지난해 윌리스는 영 터그와 래퍼 건나를 법 위반 및 범죄 거리 갱단 활동에 참여하도록 음모를 꾸민 혐의로 RICO 혐의를 제기했습니다. 검찰은 그중 한 명이 리얼 윌리엄스의 설립자인 영 슬라미어의 영라고 밝혔습니다. 그 공소장에 따르면 윌리엄즈와 다른 사람들은 공갈행위의 패턴을 통해 불법적으로 돈과 재산을 얻고 공갈행위의 패턴을 통해 그 사업에 실행하고 참여하는 공동의 목적을 위해 함께 그리고 다른 사람들과 연합할 계획을 세웠다. 윌리엄즈의 변호사는 작년 씨엔엔에 그의 고객이 범죄를 전혀 저지르지 않았습니다라고 말하면서 그에 대한 혐의를 격렬하게 부인했습니다. 그 래퍼가 아직 감옥에 있는 동안 일월에 배심원 선정으로 시작된 그 재판은 이미 수개월이 걸렸습니다. 법원 문서에 따르면 지난달 말 판사는 그 래퍼에 대한 유죄를 다시 부인했습니다.
윌리스는 또한 RICO 체제의 드러그 이츠 갱으로 알려진 혼합 폭력 조직의 구성원이라고 주장되는 이십육 명의 개인들을 가정 침입, 납치, 무장 강도 및 총격을 포함하는 범죄 사업에 가담했다고 기소하면서 기소했습니다. 저는 여러분이 몇 번이고 반복적으로 듣게 될 것이라는 메시지를 오늘 가지고 있습니다.
윌리스가 그 당시에 말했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풀턴이 여러분의 범죄를 저지르고 폭력을 저지르기에 좋은 카운티라고 생각했다면 여러분은 잘못했고 여러분은 결과를 겪게 될
것입니다.
이 이야기는 추가적인 세부사항으로 업데이트되었습니다.